그러니 사도 바울이는 이때 당시 때로 돌아가서 유대인 교회, 유대인 이방인 교회가 탐탁지 않았어요. 싫어했어요. 이제 이해가 되셨습니까? 남을 비판하는 모든 사람이요, 당신의 변명치 못하는 것은 남을 비판하는 것으로 당신 자신을 정죄하기 때문입니다. 사탄들은 항상 착한 척을 했어요. 왜냐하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사도 바울이가 예수님 제자 얼마나 우습게 여긴 줄 아십니까? 사도 바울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11 제자들 보고, 아유, 유럽인들이요, 켈트족인들이요, 무슨 족이요? 하면서 부르면서 뭐라 그랬냐면, 학력 학벌도 안 되는 저런 바다에서 그물 가지고 물고기나 잡던 저 어부 출신, 쟤는 도둑놈, 쟤도 어부, 이런 출신한테 배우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사람법 계명에서 제일 성공한 인간이 누구예요? 로마 시민, 로마 대학교. 저한테 배우시는 게 옳습니까? 그러니까 유럽인들이, 유럽 하면은 누가 유명해요? 로마가 유명하잖아. 어쨌든 비유적으로 말씀드린 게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그러면 유럽의 사람으로서는 학력 학벌 뛰어난 게 누구야? 로마 대학교잖아. 그러면 로마 대학교를 다닌 사람의 말을 믿어야 돼요? 여러분, 저기 이스라엘 유럽인들이 식민지로 쓰고 있는 이스라엘 나라라는 곳에서 문화하고 있는 사람 말 듣겠냐고. 안 듣지. 그러니까 죄다 깔아뭉개면서 우습게 여겼어. 지금도 똑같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학력학벌 좋은 사람이 성경 강의해주면 으뜸이고, 하나님께서 입타어 심숀 혹은 뭐 보잘것없는 존재를 하나 딱 선택하셔갖고 걔를 통해서 성경 말씀 주면 들려요? 안 들리지. 그런 거와 똑같은 거야. 그러니 어떻게 돼요? 사도 바울이가 어떤 전략을 썼느냐? 예수님은 못 봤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셔서 나한테 예수님의 말씀을 줬으므로 학력 좋은, 학벌 좋은 내 말이 진짜 진실로 믿겨지세요. 혹은 저런 어부 출신이 예수님 제자라고 말하긴 하는데 저기에 죄다 범죄자밖에 없었어요. 그때 유다라는 인물도요, 도둑놈이었어요. 저기 다 학력 학벌도 안 되고 저거 다 범죄자 집단. 그러면 저는 범죄자 집단의 말씀이 더 잘 들리세요 했더니 죄다 유럽들이 로마 로마 이런 거야. 그러니 우린 사도 바울 말 믿습니다 이렇게 간 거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화가 나서 저자는 이단이다, 저자의 말을 들으면 다 멸망합니다, 이런 말을 던지니 그때 했던 말이 이거예요. 남을 비판하는 <laughs> 모든 사람이요. 이거는 이제 유대인까지 다 포함시켜서 하는 말이에요.